엄마 위도 오래 위도 오래 위도 이 층?
아, heal pack 처먹어. 아니 뭐 뷔페에 계속 눌러 앉아있는 손님 마냥 안 나가고 하루 종일 그냥 눌러 앉아있냐.
초월 있을 거고.
해보자는 거냐? 해보자는 거냐고. 아유 씨발 무서워서 못하겠다.
여기 보자.
아니 근데 호그 좀 빼라 좀. 아이고 호그를 언제까지 할 거야? 어? 아이고 잘하시네. 상당하시네 호그 승률이. 아이고 호그 하셔야겠네. 아이고 티피 좀 깔아봐. 아니 호그 자리한데 티피도 없으면 우리, 아이고 이거 부산 관광 왔냐 얘들아. 뭐 단풍축제 구경 왔어. 어우 뭔, 뭔 위도우? 씨발. 아니 왜 하필, 왜 하필 나지? 여섯 명 다 있는데.
I am a rapper.
뭐야 저거 또.
开着邻居家的 Toyota，追着娱乐。阿罗，阿罗。
큰일 났어요. 우리 팀의 중심이 돼야 될 메인탱이 이상한 사람 같아요.
하나 정면. 하나.
어, 어, 여기가 아니, 아, 씨발 여기가 아닌데? 씨발. 야, 메르시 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 컷. 컷. 바람의 흐름. 컷. 공기의 흐름. 공기의 흐름. 컷. 컷. 컷.
나 집에 잘 넣었다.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준비하십시오.
아, 메이 원챔인데?
Oh wow. Oh wow.
절망적이네.
패배. 최고의 플레이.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
아 근데 얘, 얘 톨비 원챔인데? 뺏어봐 일단. 내 기억으로 톨비 원챔이었어.
일단 만들어.
그리고
키키키으.
감사합니다.
하, 추억이 밀려오는구먼. 정의는 저절로
야. 어, 씨발. 야, 씨발, 설마 했는데, 설마 했는데 털비 언제이었어, 진짜. 씨.
상대 자리야 반피 저 상자. 우리 맥크리 살려야 돼.
아유, 토르비온이 있으면 이 힘싸움이 씨. 야, 찍찍이 테이프로 수염 다 뜯어버려. 아, 니마. 니마. 너희 새끼야. 야. 씨발 뭐야 너. 뭔 씨발 뭐야. 뭐 너희 새끼야.
비행기 위라서.
마. 아, 씨. 진짜 씨발 너네 아버지 왜 그러냐? 대답 좀 해, 포탑아. 너네 아버지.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저 위도.
유도컷. 아, 잘 밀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나는?
어이구.
하나 정면에.
아, 오케이, 안돼, 안돼. 아, 필인데 못 가, 못 가.
트레. 트레 아직도 통화 중이신가?
없다 이거.
아, 왜 이렇게 빡세게 게임이? 수고했어요.
아니 왜 통화를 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야, 미친 새끼. 아, 그렇지. 티피 깔아야지. 그, 내 픽에 피, 티피 까는. 허허, 이거 티피가 이거 살짝. 아니 상대 자리하는 왜 자꾸 나는 거예요, 하늘을? 아이 씨발 뭐야? 뭐야 이거? 야 미안! 아니 씨발 깜짝 놀라서 쌌네 그냥. 아니 말하고 재우시지 그랬어요 아나님. 왜 말을 안 하고 재웠어요? 펄스 붙입니다잉. 짜라짜라잔 짠 짜.
오른쪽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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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를 봐야 될 듯.
어, 트레랑 야타 없긴 해. 아이고 메, 거전에 맥크리. 거전에 맥크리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어이구 어이구.
그건 님 엄마 아니에요? 님 엄마 이제 밑에 바지가랑인가?
아, 탱이를 둘 다 개심.
님 엄마를 왜 그렇게 형상화를 하시지 이분은? 님 엄마 아닌가?
아, 근데 탱이를 둘 다 개못해 진짜 라고 말하면서 나가주는 센스. 이게 경험이고 <clears throat> 이게 오버워치를 하면서 배워온 생존 방식.
야, 왼쪽 가자 왼쪽.
왼쪽 가자는데 우리 라인이?
야 기다려. 아니야 그냥 가 가. 왜 왜 왜 왜 그냥 오른쪽 와봐.
아니 얘네가 궁이 더 많아요 니마.
아 좀 닥치고 들어가요 형님도. 형님 말만 하지 말고.
오케이. 가자.
어주셔?
아니 궁이 많은 게 문제가 아니라 틀에 그냥 거점 밟게 하고 우리가 오른쪽 묶어놓고 천천히 하면 이기는 건데 궁 많은 게 무슨 상관이에요?
천천히 할 거면 님 자탄을 박으면 안 됐죠. 진짜 무지성 자리하네 씨발. 진짜 무지성 자리하네 씨발.
아 님 그렇게 잘하면은 점수 높으세요 제 부캐보다. 이상한 오던 네가 하고 있어요. 내가 프로 안 갈 뿐이지.
러시아. 형 어떤 걸 하든 질 것 같은데?
이건가 또, 또 괜찮?
조합 개쓰레기라? 님 본캐 뭔데요?
아 님 본캐는 뭔데요? 님부터 까봐요. 나 바로 까줄게요 진짜로.
그런데요?
뭐예요? 누구라고요?
아이, 형아들.
네가 무슨 투루예요. 지금 투루형 방송 중인데 상식형이랑 걔 족같은 소리 하고 있어.
님보다 점수 훨씬 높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laughs> 공장 라인도 핫해서 기뻐한대 씨.
주방 있어요.
맞긴 해. 여기 공장 지금 상황이야.
그냥 자리야랑 아나, 아나랑 그냥 병신들 듀오 그냥
네 일 라운드 잘, 아 기다려봐요. 내가 친추 걸 테니까 주댕이 싸닥치고 좀 가만히 좀 있으면 안 돼요? 꽁시렁 대지 좀 말고.
님 본캐 뭔데요? 그냥 까봐요. 님 본캐 그냥 절대 안 유명할 것 같은데? 걔 듣고 병신 버러지 새끼일 것 같은데?
아 친추 건다니까요. 지금 걸어드릴게요.
보세요 님 제발 좀. 아니, 병신 버러지 새끼가 그냥 지 못한다고 하니까 그냥 급발진 쳐갖고 안 거셨는데요?
네 걸었어요. 아니 걸었어요 선생님. 걸었으니까 받아보세요.
나 구경해도 되냐?
아 걸었어요.
나, 나 그룹 초대 좀 구경해도 되냐? 너네 본게 까봐. 까고 새 둘이 와봐. <laughs> 나 구경해, 나, 나 구경해도 되냐?
되는데요 님?
아, 나도 보고 싶긴 해.
아야, 구경하고 싶은데 나도?
어, 나도.
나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나 기지로 밀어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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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야, 여기 아니야, 여기가 아니라 거기로 밀라고. 아니, 이 새끼야. 아, 또 나한테 이래. 또 나한테만 지랄이야. 아주 나한테만, 나한테만 지랄이야. 어, 개새끼들. 솜브라 또 나한테 지랄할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 진짜 씨! 아니 왜 왜 왜 왜 멀쩡히 화물 날 두고 나를 나한테 지랄하러 오냐? 미친 새끼야? 아니 또 또 또 나한테 지랄하러 오잖아 이 새끼야. 서열정리 씨발. 아, 아이고 씨. 그냥 위도 안 할래, 안 할게요. 그냥 맥크리 할게요. 꺼져 이 새끼야. 야 죽이지 마. 그래 그래 그래. 야, 해골이 안 떠. 어, 떴어. 나이스. 이게 맞는 선택일까 여러분들?
아 나이스 씨! 고!
에, 브리원. 정확히는 반피.
아나님 뒤에 좀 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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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님 뒤에 좀 줘. 씨발.
오, 잘 살렸다.
욕 텄다 우리 외국인.
아 트래피 씨발. 까비. 주추방 주방 주방 가능?
너 살리지 마요.
주방 가능? 윈스턴 윈스턴.
아 씨발 왜 그래요? 씨발 새끼야.
아우 팔 개월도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뭐야 깨잡혔나? 어? 어? 뭐야? 아 뭔데? 저기요? 선생님? 뭐 뭐야 뭐야? 아 씨. 아니 씨. 아니 씨 노래 다 시켰는데 아씨.
저기 누구 있다. 오른쪽 야타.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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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다리야.
도 이 층 도 이 층 뒤에 이 층. 어, 저 고개 진짜 거의 예술적으로 돌렸다. 내 옛날 근본 스킨 한번 가볼까? 또 이 스킨이 근본이었거든 한때 오버워치 초창기 땐. 난 솔직히 말할게. 이번 판에서 내가 할 거는 볼트한테 물려서 살아남기만 하면 돼. 힐 달라고 존나 찡찡대면서 살려달라고 외치기만 하면 돼. 그냥 진짜 무빙 조직에 치면서.
주방 없음 주방 없음.
이거 저 끝에 나이스. 주방 있어 주방.
아!
자리야 자리야.
하나 보자 하나.
원숭이 원숭이 뒤에.
나 궁 있어 살 수 있어.
야, 둘 자르긴 했어. 자리야랑 하나. 나 그리고 물려요 윈스턴한테. 아. 아 씨.
나노랑 윈스궁이랑 뽕옴.
우리 아나.
나노 윈스에 한정훈 나노 윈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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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발 간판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였어.
시간 다 됐어.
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니 이거 부착 됐다가 떨어지나? 비누로 몸을 좀 빡빡 씻었나? 아니 부착이 붙여졌는데 갑자기 떼지는 건 무슨 경우죠 이거? 아니 이런 씨 뭐야 이 친구 누구야? 브이피엔 프로그램 이름이에요? 어 신기하다. 광고 준다고? 외국 친구라 광고 받기가 좀 그런데 내가 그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거든.
아, 죄송해요. 광고 받을 생각에 설레가지고 마음이 앞섰어요. 야, 위도, 위도 컷. 가자, 가자. I got two, I got two. 브이피엔 보고 있나? 내가 이런 사람이야. 당신, 당신 이런 사람한테 지금 광고 넣는 거야.
Sorry please.
알고 있나? 나 이런, 나 이런 사람이야. 에이, 에이, 브이피엔, watching me? My aim.
적응성 회로 가동. 아나.
<clears throat> 밀지 말라고. 힘 빠지네. 참.
아니 님이 투히트에 상대 투, 투저격에 바람도 죽잖아요.
어, 그 채팅 치느라 힐을 안 줬어. 이거 진짜 좀 너무하다고 본다.
님 그렇게 죽고 힐 달라고 하지 마세요. 님 제가 봤어요. 쿠키 주려고 하다가 쿠키 졌는데 님이 두 대 맞고 죽었잖아요.
화났어, 화났어.
Running, running.
고프시 고프시. 아니 그니까 hiding을 안 하고 대놓고 뻔하게 좀 때리고 있으니까 죽죠.
아나니 그냥 채팅 치지 말고 게임하면 안 돼.
아 복귀 유저인가? 복귀 유저네. 아.
아니 왜 님들끼리 싸우고 가만히 있는 사람들 피해보게 왜 자꾸 싸우세요?
아니 뭐 하는 줄 알아. 지, 진짜 지가 hiding 안 하고 대놓고 뻔하게 스캔 두 대 땅땅 맞고 가면 힐 달래.
그냥 그냥 냅두세요. 무시하세요 제발. 싸우지 말고. 괜히 던지잖아 그러면.
내 탓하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그러니까 님 평준이 팔인 거예요 아나님.
그새 프로필까지 봤나 보네.
네, 그게 님 실력이에요.
아 미안한데 진짜 아나님도 그냥 아가리 닥치고 게임하면 안 됨? 님 실력 그냥 존나 벌레 같은데. 누가 봐도 님 실력이 벌레임. 아까 초열 쓰는 거부터 알아봤는데.
소리예요. 님 프로필 봤어요. 본지가 언젠데.
삼 파전 시작됐다.
지 기분 나쁘다고 던지는 거는 고아 같은 짓 아닌가? 왜 고아의 짓을 하지?
그거를 넘어섰지.
아니 뭐
뭐냐 병신이야, 이 씨발 개새끼야. 병신 새끼.
아, 외국인 외국인 개.
Your mom 없어, you know? Your mom 없어. M C L R, 씨발. Your mom 없어.
닫을게요. 본 걸로 알고.
나.
이 새끼 애비 뒤쳐. 알았어 얘들아 알았어? 이 새끼 개복태 진짜.
뚝배기가 맛집이었어. 뚝배기만 깰 거 아니에요. 저 평주팔님.
오른쪽 랠리 켜, 랠리 켜, 랠리 켜, 랠리 켜. 뽕 채우자마자 줘. 아 제발. 아니 아니.
어, 힐 좀 주세요, 아나님! 아, 다른 거 하시면 안 돼요, 디바님? 님 메인탱 안 돼요? 자리야 너무 그런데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근데 화나는 거 이해되는데 니마 니마 화나는 건 알겠는데 그냥 게임 하시면 될 듯?
궁을 너무 안 써요.
그냥 그럼 싸울 텐데 괜히.
오케이.
그냥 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나이스 윈스턴.
어, 나이스.
은비님, 그
아이고 시끄러.
예.
게임하는데 입 털지 마세요.
그냥 윈스 윈자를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에. 아, 라인 원챔 삼천육백, 삼천오백 라인 원챔. 큐가 왜 이렇게 잡히냐? 아, 어떻게 이기지? 아, 오케이. 아, 이거 뚫어야 돼, 이거 뚫어야 돼. 야, 우리 아나케어.
나 왔어.
마트레 해주시던가 아니면 위도우 좀 물어주세요.
쟤네 힐러 없는데? 지금 바로 못 가나? 나노 있으로.
예예. 어이씨, 건들면 터질 것 같은데? 트레이서? 야, 죽여버렸다, 겐지. 상대 겐지 정치당하기 삼 초 전. 끝났다니까, 게임. 아, 뭐야, 이거. 야, 어, 너무 당황스러워서, 예, 그냥 놔줬어요. 안 잡은 거예요, 안 잡은 거, 여러분들. 근데 놔줬는데 또 깝친다? 이러면 잡아야지. 아, 제가 또 이제 안 잡아준 거예요. 너무 불쌍하잖아. 자폭 피하려고 들어왔는데 나한테 죽어봐. 상대 메르시 게임 접어. 야, 오버워치의 평화와 오버워치의 번영을 위해서 안 잡아줬죠. 유저 한 명을 안 잡게 하기 위해서.
레쿤, 당신은 가능할 리가 없는 능력들을 갖추고 계세요. 미아오 박사님께서 숨기신 게 왜 그리 많으셨나?
박사님 나름의 이유는 있었어. 하지만 난 그저 돕고 싶을 뿐이야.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야야야야. 아씨. 아, 깜짝아. 아, 나이스 나이스 뻘쳐. 일부러 안 죽였죠? 원래 죽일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안 죽였어요. 초월을 빼기 위해서. 상대 젠야타는 완벽하게 걸려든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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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아유, 나이스. 노렸죠, 이것도? 일부러 한 대 맞아서 상대 위도우 어그로 빼기.
초월 뺐다. 여기 자리야?
잘해야 돼요.
약간 이제 기합 같은 느낌이지 이거. 아, 아 오지 말라고.
정면에.
오지 말라고.
정면에 맥크리 필.
안 죽인 거야 이분. 어, 아 잠깐 졸려서 좀 자려고요. 음, 아 잘 잤다. 이거 뭐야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조합이 살짝 그 시기한데.
파이팅. 조합이 신선하네요. 뒤에 원숭이 던졌다. 내 말 들리냐? 재웠어? 아, 못 재웠다. 필, 필, 필. 필, 필, 겐지 필. 필, 필.
한조원.
보한다! 에이더라!
와! 아! 씨발!
자, 힐러 다 있기 때문에 올려봐 이거.
개 던졌다.
아무것도 없어.
아, 내 쪽에, 야, 내 쪽에 애들 지켜야자
아, 오른쪽 오른쪽.
아, 또 포탑 세다잉. 너 뭐야? 야, 야. 야! 죄송합니다. 진짜 찐텐으로 소리 지르는 걸 죄송. 아, 방금 좀 조절이 안 된대요. 아, 나 진짜 개핀데.
This Lucio is just trolling, okay? Look at his ult. He's always like speed boosting. What is he doing?
어, 이, 이 사람 영어 좀 잘하는 한국인인데?
No, I can understand only half of the Korea, okay? I'm not Hongkongese, okay?
아, 영어 좀 잘한다. 유학 갔다 오셨어요?
No, but I don't think this Lucio is also Korean.
어디 쪽으로 유학 갔다 왔음?
안녕.
반갑군.
안녕하세요.
까비.
벌써 조심, 벌써 조심.
아니 야타님! Hey 야타!
What the fuck?
야타 why? Why kill me?
아? 이걸 이렇게 친다고? 야.
공격해.
I'm stay. I'm don't move.
야.
뭐냐고 이거 지금. 아니 이거 씨발 뭐야?